안녕하세요. 하우스빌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리에 있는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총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현재 사 차 분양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일 층 테라스층과 이, 삼 층 그리고 사 층은 복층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금액대는 삼억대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실내 평수는 삼십사 평형으로 도로 지분은 이십오 평, 대지 면적이 넓은 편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. 분당 서현 쪽 방면으로 이동이 용이하고요. 광교나 판교 쪽으로 이동도 자차 십오 분에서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담보대출은 칠십 퍼센트 일 금융권에서 진행이 가능하고요. 영상으로 내부 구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